자, 오늘은요, 밭에서 두릅을 땄습니다. 그래서 두릅으로 두릅 장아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할머니가 다듬는 요령을 알려주시겠습니다.
두릅을 4번 씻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두꺼운 거는 이렇게 열십자를 내고, 이렇게 조그만 거는 그냥 해도 돼요. 이게 시중에서 산 게 아니고 밭에서 땄기 때문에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섞였어요. 큰 거는 이렇게 자르고, 적은 거는 그냥 데치고.
재료를 소개해 주세요.
두릅이 손질한 후에 900g이에요. 두릅. 또 그 다음에 간장이 2컵 반, 매실청이 2컵 반, 소주 1컵. 이 재료로 두릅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아주 재료가 간단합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1스푼 넣어요. 한 1분이나 1분 30초 데치면 돼요. 살짝. 그다음에 뒤집어서 건져요. 찬물에서 2번 헹궈 가지고 꼭 짜가지고 간장물을 부으면 됩니다. 양념을 혼합해요. 간장, 매실청, 소주를 붓고 혼합해요.
데쳐서 찬물에 2번 헹궈 가지고 물기를 꽉 짰어요. 그래서 이제 그릇에 담아요. 자, 그리고 혼합해 둔 간장을 부어요. 이렇게 잠길 정도로만. 지금은 이래도 이제 간장에 절여지면은 이게 쑥 들어가요. 자, 이렇게 쉽게 만드는 방법으로 두릅 장아찌를 완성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밭에서 딴 두릅으로 장아찌를 만들어 봤습니다. 두릅장아찌 여름에, 더운 여름에 밥을 찬물에 말아 먹던가 할 때 하나씩 먹으면 참 좋습니다. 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